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아, 오늘 옥상에 올랐는데 <laughs> 바람이 무슨 태풍급으로 불고 있어요. 어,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아, 옥상에 왔는데 어저께 그 바위솔 그 언박싱 한 거 있잖아요. 어저께 하루 종일 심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심어놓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심었어요. 여기 살던, 이게 살던 사람들이, 어, 화초 키우고 이제 제대로 안 되면 빈 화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옥상에다 갖다 놓으면 그걸 제가 그냥 재활용해서 써요. 그래서 난 화분에 이렇게 심었고요. 알붐, 알붐이랑 연화바위솔이랑, 그리고 여기 페트병에다가 비단 알붐 이렇게 해놨는데 <laughs> 뭐 얘네들을 물 조심을 해야, 많이 해야 된다고 제가 공부를 했을 때, 어, 저기 장마 때 잘 무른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어요. 어, 그리고 사월 달에 제가 말일쯤, 어, 그때 창 크게 키운 기 피트병에 심고, 어, 합식, 그러니까, 어, 그냥 풀분에다 합식하고 조그마한 풀분에다 심고, 그래서 애들 커, 어떻게 크는지에 대해서 공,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걸, 어, 내일 찍으려고 그랬는데 내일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땡겨서 찍을게요. 여기 제가 깜빡하고 그때 사진을 못 찍어놨어요. 오늘 찍을 거예요. 그래서 비교 영상이 없는데, 어, 제, 저는 자주 봐서 모르겠고 <laughs> 여러분들 눈에 애들이 좀 큰 것 같아요. 저는 뭐 못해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와서 눈인사를 하니까 애들이 뭐 커도 큰 줄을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 풀분에 찍었던 애들, 아, 저 풀분에 그때 심었던 애들, 그리고 이게 조그만한 콩분 아가들, 이렇게 세 개. 음, 뭐 이상 없이 잘 있어요.
음, 창밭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애들이 비가 많이 안 오니까 물고파 하는 애들이 많이 보여요. 내일 비가 그래도 조금 온다 그러니까 한번 기다려, 기다려보고 안 되면 물 길어다가 또 <laughs> 애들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어, 자구 냉해 있고 그 이파리 다 떨어졌던 애들 할로윈 맞죠? 지금 자구 그때 조그만하게, 어, 징그럽게 막 올라오던 애들이 이렇게 커졌어요. 그리고 옆에 애들도 많이 컸어요. 보이시죠? 했던 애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긴 다이소 거기서 합식했던 애들. 그 사가지고 큰 통 있잖아요. 화분. 직사각형 화분에서 이렇게 제가 합식을 했던 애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지금 냉해 있고 그때 화상 입은 애들 회복을 많이 했어요. 어, 그때 몬스터 아, 아보카도 크림 적심애네. 여기선 뿌리 내리, 내렸더라고요, 조금씩. 그리고 그때 합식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놓은 애들 잘 있고 회복도 많이 했어요. 이게 마리드 금인데 얘도 냉해 입어가지고 이파리 다 훌쩍 떨어뜨리는 애들이 지금 이렇게 새로 자구가 크고 있어요. 그리고 라울. 그때 제가 <laughs> 그 페트병에서 꺼내서 애들 여기다 심었잖아요. 음, 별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긴 백봉. 여기저기 있던 애들 여기다가 합식을 했거든요. 근데 아직 저기 화상 입고 냉해 입었던 끝, 맨 끝 입장은 저렇게 지저분한데 속살은 많이 회복했죠. 그리고 신데렐라. 아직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추우니까 쌀쌀하잖아요. 얘들이 색감을 안 빼고 이렇게 색감이 덜 빠졌더라고요. 아직 색감을 이렇게 이쁘게 들여주고 있어요. 제가 적심했던 아르제 있잖아요. 어, 자구가 확실히 햇빛 부족이 맞는 것 같아요. 자구가 보이시나요? 안 보여. 제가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자구가 어떻게 보여드릴까? 보이시죠? 자구가 여기 밑에도 있어요. 하나, 둘, 여기 보이시죠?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와줘야 <laughs> 적심한 맛이 나지. 어, 멀쩡한, <laughs> 멀쩡한 건 아니지만 냉해 있고 적심까지 했는데 하나만 나 올려주는 게 너무, 너무하다 싶었는데 이렇게 아르제. 어, 흑법사 그때 제가 바늘로 콕콕 찔렀다고, 찔러놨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다둥이가 없어서 안 뿌리고 그냥 바늘로 콕콕 찔러만 놨거든요. <laughs> 뭐 아무 변화가 없어요. 뭐 이렇게 사, 목대가 그렇다고 상하는 것도 아니고, 어, 다둥이인가 그걸 하나 사서 뿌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효과가 좋다고 그때 댓글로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laughs> 한 달 정도 지났는데도 그냥 얘들은 그냥 이렇게 요지부동으로 있어요. 얘는 그때 제가 그 피지스 웨이브 분갈이 해가지고 많이 컸죠. 옆에 잘라준 부분은 이제 많이 말라가지고 안에 예쁜 새잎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까라솔 그때 사가지고 제가 얘 냉해 입어가지고 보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로 사가지고 심었던 애 너무 예쁘게 잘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laughs> 얘 그거 아보카도 크림 자르고 목대만 나오면 나오고 안 나오면 안 나온다 했는데 여기 <laughs> 보이시나요? 어머, 자구가 하나 나왔어요. 귀엽게. 어머 세상에. <laughs> 아니, 목대가 좀 굵어가지고 자구가 안 나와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심정으로 놔뒀는데 하나 나왔어, 하나. 이렇게 여기서 또 이쁘게 한번 자구 키워볼게요. 어, 사월달 제가 삼, 사월달 제가 했던 일들을 이제 돌아보면서 다시, 어, 얼마나 이뻐지고, 어, 얘도 적심했는 애인데 지금 자구 나오죠? 얘도 자구가 지금 여러 개 나오는 것 같아요. 밑에도 그래요. 아이고, 카메라가 안 들어가네. 그리고 홍충맹 이뻐지고 있죠. 제가 여기다가 모둠 심기를, 가지 긴 거는 자르고 해서 모둠 심기를 했더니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온슬로우는 <laughs> 여기저기 있는 거 다 모아가지고 합식을 이렇게 했거든요. 탄 애들도 있고 그런데 잘 있어요. 아, 이렇게 사월달 한 걸 그동안 엄청 바쁘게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뭐 정리하려고 이렇게 여기저기 찍어보는데 뭐 할 건 별로 없네요. 어, 몸만, 몸만 바빴던 건지 마음만 바빴던 건지 모르겠어. 아유, 아무튼 오늘 여기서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도 사월 마지막 한 주 알차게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